미래통합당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이 육 일 오전 영등포 갑 문병호 후보 등과 함께 신길동 사러가 쇼핑센터 사거리에서 열린 영등포 을지역 박용찬 후보 선거 유세를 지원하며 박 후보와 문병호 후보를 꼭 당선시켜 문재인 정부를 심판해 줄 것을 호소했습니다. 김종인 위원장은 유세 차량에 올라 문재인 정부는 우리가 전통적으로 지켜온 자유민주주의를 심각하게 훼손했다고 말했습니다. 김 위원장은 이어 현명한 영등포 유권자들은 무엇이 잘못됐는지, 이번에 잘못되면 어떠한 방향으로 가게 될지 잘 알기 때문에 이번 선거에서 박용찬 후보와 문병호 후보를 꼭 당선시켜 줄 것이란 믿음이 있다면서 두 후보가 국회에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적극 지지를 호소했습니다. 변윤수 기자입니다.
여러분 뜨거운 함성으로 예, 감사합니다. 김종인!
여러분 사월 십오일 총선에서 미래통합당 이 두 후보를 반드시 당선시켜 주실 거죠? 저는 의심치 않습니다. 이 서울 유권자분들, 특히 영등포 유권자분들께서 대한민국의 정치를 바꾸실 거라고 하는 것을 확신합니다. 여러분들이 지난 삼 년 동안에 지금 현 문재인 정부의 모든 시책을 다 체험을 하셨습니다. 그 중에서도 가장 여러분들이 피부가 닿는 것이 뭐냐면 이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이 과연 여러분들 생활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습니까? 제가 보기에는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이라는 것은 처음에 뭐 소득주도 이렇게 해서 성장을 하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결과는 실업과 폐업만을 양상시킨 것이 문재인 정부의 경제 실책입니다. 오는 십오일 여러분들이 표를 정확하게 행사하시면은 그거를 바꿀 수 있습니다. 우리 미래통합당이 이 영등포구에 내세운 문병호, 박용찬 두 후보를 당선시켜서 우리가 국회 다수당이 될 것 같으면은 그 순간, 그 다음 날서부터 현 정부의 모든 정책이 바뀔 수 있습니다.
어, 김종인 위원장께서 지금 여러 가지 저희 당과 나라를 위해서 불굴의 투혼을 발휘하고 계시는데 예, 하셨던 말씀 중에 정말 저희들 가슴에 뜨겁게 와닿는 말씀, 못 살겠다 갈아보자. 정말 이 시대에 오십 년이 지난, 육십 년이 지난 지금 이 시대에도 유효적절한 그러한 슬로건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한번 외쳐봅시다. 못 살겠다 갈아보자. 못 살겠다 갈아보자. 못 살겠다 갈아보자. 감사합니다.